Good morning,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주님과 동행하면서 승리하는 하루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욥기 삼십이 장입니다. 욥기 삼십이 장 일 절부터 십 절 말씀입니다. 욥기 삼십이 장 일 절부터 십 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욥이 자신을 의인으로 여김으로 그 세 사람이 말을 그치니 람 종족 부스 사람 바라겔의 아들 엘리후가 화를 내니 그가 욥에게 화를 내면 욥이 하나님보다 자기가 의롭다 하며 또 세 친구에게 화를 내면 그들이 능히 대답하지 못하였, 못하면서도 욥을 정죄함이라. 엘리후는 그들의 나이가 자기보다 여러 해이므로 욥에게 말하기를 참고 있다가 세 사람의 입에 대답이 없음을 보고 화를 내니라. 부스 사람 바, 바라겔의 아들 엘리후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연소하고 당신들은 연로함으로 뒷전에서 내, 나의 의견을 감히 내놓지 못하였노라. 내가 말하기를 나이가 많은 자가 말할 것이요 연륜이 많은 자가 지혜를 가르칠 것이라 하였노라. 그러나 사람의 속에는 영이 있고 전능자의 숨결이 사람에게 깨달음을 주시나니 어른이라고 지혜를 높거나 노인이라고 정의를 깨닫는 것이 아니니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내 말을 들으라. 나도 내 의견을 말하리라. 아멘. 네, 오늘부터 다시 저희가 욥기를 같이 나누려고 나눕니다. 그래서 오늘은 삼십이 장을 같이 나누고자 합니다. 삼십일 장까지는 욥과 세 친구의 변론입니다. 세 차례에 걸쳐서 욥과 친구들이 계속적인 논쟁을 하죠. 그런데 일 절에 보면 욥이 자신을 의인으로 여김으로 그 세 사람이 말을 그치니, 결국은 세 친구가 삼 차에 걸친 욥과의 논쟁 가운데서 결국 그들이 평행선을 걷고 있었기 때문에 서로가 더 이상 대화가 무의미하다고 느꼈기 때문에 더 이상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더 이상 그들의 이 뭐 욥은 욥 나름대로 자신을 의롭다라고 여기고 또 친구들은 그것을 꺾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새로운 사람이 등장합니다. 이 절에 보면 람 종족 부스 사람 바라겔의 아들 엘리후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엘리후라는 사람이 등장하고 있는데, 근데 엘리후가 언제 왔는지, 언제 요, 욥에게 왔는지 기록이 없습니다. 이 장에 등장하는 모습들, 세 친구가 이 장에 나타납니다. 욥의 그 고통과 고난 가운데 있다는 소식을 듣고 세 친구가 와서 같이 칠 일 동안 울고 같이 있을 때도 이 엘리후라는 사람의 이름이 등장하지 않고, 또 사십이 장에 보면 하나님이 세 친구들을 향하여서 징계하시네요. 징계보다는 질책하시죠. 책망하는데 그 책망하는 가운데에서도 엘리후라는 이름이 언급이 없습니다. 갑자기 튀어나왔고 갑자기 사라지는 모습, 좀 독특한 엘리후의 모습. 그리고 엘리후가 나타나서 하는 것이 바로 무엇입니까? 바로 화를 내는 것입니다. 이 절부터 시작해서 오 절까지 보면 화라는 단어가 네 번이 나옵니다. 바라겔의 아들 엘리후가 화를 내니 그가 욥에게 화를 내고 또 세 친구에게 화를 내고, 오 절에 보면 세 사람의 입에 대답이 없음을 보고 화를 내니라. 그러니까 이 엘리후가 등장하는 모습이 화난 모습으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좀 황당하죠. 왜? 이 사람이 등장이 언제인지 모릅니다.
언제 왔는지 또 언제 사라지는지 모르지만, 그러나 이 엘리후의 등장이 중요한 의미를 갖는 건 어떻게 보면 욥과 세 친구가 세 번을 통하여 논쟁을 합니다. 그 논쟁 가운데 어떻게 보면 첫 번째 해석자로서 삼십이 장부터 시작해서 삼십칠 장까지 엘리후는 이 친구들의 변론, 욥의 변론을 대해서 자기 나름대로 해석을 시도하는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욥은 이렇게 해서 잘못되었고 내가 고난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내가 대하는 태도가 잘못된 것이다라고 다시 한번 해석하는 엘리후의 모습을 통해서 다시 한번 어떻게 보면 이 변론, 친구들과의 변론을 다시 한번 해석자로서 등장하는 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삼 절과 사 절을 통해서 내가 왜 등장하느냐, 이 절과 삼 절을 통해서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엘리후가 화를 내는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그가 욥에게 화를 낸 이유는 욥이 하나님보다 자기를 의롭다 함이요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엘리후라는 사람의 이름의 뜻이 뭐냐면 그가 나의 하나님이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 자체의 이름에도 하나님에 대한 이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욥을 바라보면서 욥이 이야기하는 걸 보면서 왜 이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자기가 죄인인 것을 고백해야 되는데 오히려 자기가 하나님보다 더 의롭다 얘기하지? 그 모습을 보면서 엘리후는 화가 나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는 화가 난 이유는 욥에, 욥에 의해서 엘리후가 화를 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삼 절에 보면 세 친구에게 화를 냅니다. 왜 내냐? 그들이 능히 대답하지 못하면서도 욥을 정죄합니다. 욥의 변론을 계속 하면서 욥이 무엇이 잘못됐는지에 대한 그 이유를, 이유를 대지 못하는 이 친구들의 모습. 그러면서도 인간이 가지고 있는 그 인과의 법칙에 의해서 너는 무조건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다라고 그냥 정죄하는 모습을 통해서 한편으로 세 친구를 보면서 이 사람들이 정말 제대로 된 해명이나 답변을 주지 못하는 것 그 자체가 엘리후를 화나게 하는 모습입니다. 그러면서 사 절과 오 절 그가 등장하는 이유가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그들이 나이가 나보다 자기보다 여러 해임으로 욥이 말하기를 욥에게 말하기를 참고 있다가 세 사람의 입에 대답이 없음을 보고 화를 내니라. 결국 더 이상 세 친구들이 이야기를 하지 않으니까 본인이 등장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여러 해 위에 있었다. 자기보다 나이가 많다라는 의미죠. 연장자라는 의미였고 또 자신이 지금까지 숨어 있었던 이유, 좀 참고 있었던 이유가 연장자라는 이유. 결국 그건 뭐냐면 내가 그, 이 사람들 욥과 세 친구를 존중하고 존경했다는 표시의 의미를 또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논쟁에 끼어들지 않고 뒤에서 보고 있었더니 이 세 사람의 입이 더 이상 대답하지 않은 그, 그것을 통해서 내가 이 논쟁에 등장한다, 참여하겠다라고 다시 한번 엘리후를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육 장 육 절과 칠 절을 통해서 자신이 왜 뒤에 물러서 있는지 그 이유를 이야기합니다.
바리겔의 아들 엘리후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연소하고 당신들은 연로함으로 뒷전에서 나의 의견을 감히 내놓지 못하였노라. 내가 말하기를 나이가 많은 자가 말할 것이요 연륜이 많은 자가 지혜를 가르칠 것이라 하였노라. 어떻게 보면 그 당시 이 고대 시대에 있어서 연로한 자, 나이 많은 자, 노인, 어르신들에게는 나이는 결국 뭐냐면 삶의 경험 그리고 지혜에 비례해서 많은 것을 얻고 있는 사람들이라는 그런 인식이 있었습니다. 고대에는. 그러니까 어른 그러면 이분은 지혜도 있고 연륜도 있고 많은 능력이 있는 분이셔. 왜? 지금까지 삶을 통해서 많은 경험을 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런 존중의 의미로서 자신이 뒤에 있었습니다. 또 뭐 연로한 분들 많은 그 안에 지혜가 있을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는 뒤에 있었다라고 분명하게 그애가 참전하지 않은 이유, 이 논쟁에 들어가지 않은 이유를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자신이 나이가 어리다. 첫 번째는 어린 것이고, 두 번째는 이 나이 드신 분에게 지혜가 있기 때문에 내가 감히 내가 가지고 있는 지혜로 이 어른들의 지혜를 내가 감당할 수 없다라고 그 생각 때문에 뒤로 물러서 있는, 있었는데 팔 절부터 시작해서 십 절을 통해서 다시 그의 생각, 생각이 전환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팔 절에 보면 그러나 라고 시작하면서 사람의 속에는 영이 있고 전능자의 숨결이 사람에게 깨달음을 주시나니 어른이라고 지혜롭거나 노인이라고 정의를 깨닫는 것이 아니니라. 엘리후가 생각했던 그 당시에 가지고 있던 보편적인 생각, 노인들, 어른, 자기보다 나이가 많으신 분은 지혜롭고 연륜이 있다고 생각했는데 이 욥과 세 친구의 논쟁을 보면서 이 어른들이라고 내가 생각하기엔 지혜롭거나 노인이라고 열, 정의를 깨닫는 것이 아니구나라는 생각을 갖게 한 겁니다. 그러면서 그가 주장하는 건 뭐냐면 사람의 속에는 영이 있고 전능자의 숨결이 사람에게 깨달음을 주신다. 결국 하나님을 통해서 지혜가 주어진다라는 그 말을 가지고 그가 드디어 이 논쟁에 참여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십 절에 이렇게 선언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내 말을 들으라. 내 의견을 들어라. 내 지혜, 내가 가지고 있는 지혜를 들으라 라고 이야기하면서 나도 내 의견을 말하겠다라고 선언하면서 오늘 본문은 마무리합니다. 뭐 엘리후의 등장이 좀 강렬하죠. 왜냐하면 처음에 그냥 스무스하게 들어온 게 아니라 화를 내면서 들어옵니다. 욥에 대해서 화를 내고 세 친구들을 향하여 화를 내고, 그리고 어른들에게만 지혜가 있는 것이 나도 지혜가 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이 논쟁에 참전하는 모습, 그리고 어떻게 보면 삼십이 장부터 시작해 삼십칠 장까지 그 긴 장을 통해서 엘리후는 자신의 생각들을 계속 주장하는 모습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팔 절에 나타나는 엘리후의 말, 사람의 속에는 영이 있고 전능자의 숨결이 사람에게 깨달음을 주신다. 그 말은 맞습니다. 왜? 하나님 지혜가 나이와 상관없이 하나님으로 온다. 그 말 자체는 정말 옳은 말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나이가 많다고 어르신이라고 분명히 존중을 하고 존경을 해야 되지만 그 모든 부분에 있어서 그분들이 다 지혜롭거나 연륜이 있다라고는 할 수 없습니다. 그 말은 맞는데, 그러나 엘리후가 추구하는 지혜가 과연 무엇인가? 과연 욥이 추구하는 지혜와 다른 엘리후가 추구하는 지혜는 결국 그냥 이 욥에 대한 이 사람이 죄인임을, 이 사람이 하나님 앞에 잘못된 태도임을 대해서만 집중하는 지혜, 결국 세상적인 지혜를 추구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 진정한 지혜가 어떻게 보면 엘리후의 입을 통해서 말한 것처럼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지혜만이 진정한 지혜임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지혜가 무슨 지혜냐? 구원을 얻는 지혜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참된 진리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야 됩니다. 이것은 결국 무엇을 통해서 얻습니까? 바로 예수님 안에서, 그리고 성경을 통해서 얻는 지혜입니다. 세상에 살아온 삶의 경험, 어떤 연륜, 그것을 통해서 얻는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지혜, 그것을 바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서 얻는 지혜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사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결국 우리가 믿는 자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은 자들에게는 어느 누구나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뭐 그 종족, 뭐 신분 모든 것에 상관없이 예수님은 하나님의 능력이고 하나님의 지혜다라고 선포하고 있다는 것을 있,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참된 지혜를 얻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지혜를 얻을 수 있습니다. 결국 성경을 가까이 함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의 지혜를 얻을 수 있다라는 것을 생각해 봅니다. 우리가 오늘 벌써 십이월도 거의 이제 중순으로 들어갑니다. 오늘이 벌써 십 일입니다. 올 한 해 우리가 또 하나님 앞에서 올해를 시작하면서 우리가 또 말씀에 대해서 우리가 또 결심했던 것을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지혜를 얻기 위해서 내가 올해는 성경 통독을 한번 해보겠다. 또 뭐 올해는 말씀 묵상을 하루도 안 빼놓고 하겠다라는 그런 많은 결심들을 하셨을 것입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올해 시작하면서 성경 얼마나 읽겠다라고 계획하면서 지금까지 왔습니다. 그런 건데 지금 돌아보면 과연 우리가 그 처음에 하나님 앞에서 또 이 올해를 시작하면서 과연 내가 하나님 성경 읽기, 성경에 관련된 어떤 결심들 과연 얼마만큼 지키고 있었는지, 분명히 말씀을 통해서 오늘 엘리후를 통해서 분명히 하나님으로부터 지혜가 온다라고 얘기한 것처럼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지혜를 얻고 또 하나님 앞에 나아갈 지혜를 얻고 또 구원을 얻는 지혜를 얻는데, 과연 나는 얼마만큼 성경을 가까이 하고 또 성경을 향하여 성경을 더 사랑하고 묵상하고 있는지 한번 우리의 삶을 점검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 올 한 해 마무리 지으면서 하나님 앞에 계획했던 것들, 결심했던 것들 다시 한번 돌아보면서 다시 한번 말씀에 집중하고 또 그 말씀을 집중할 때 주시는 그 놀라운 지혜를 통해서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 승리하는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엘리후의 등장, 그가 욥에 대해서 또 세 친구들에 대해서 화를 내며 등장하고 또 그가 가지고 있는 지혜를 통해서 말하고자 하는 그 모습을 살펴보았습니다. 그가 고백한 그 말 가운데 지혜는 하나님부터 온다는 것을 다시 한번 우리가 기억하게 해주시고, 우리도 정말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그 얻는 지혜를 통해서 오늘 하루의 삶을 통하여 또 하나님 우리에게 주어진 삶 가운데 승리하게 해주시고 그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 해주시고, 우리가 매일의 삶 가운데 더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할 수 있도록 읽고 묵상할 수 있는 그 시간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 특별히 올 한 해를 마무리하는 시간 가운데서 오직 주님을 더 바라보며 말씀 가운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분주한 삶 가운데 말씀을 통해 주어진 지혜로 그것들을 분별하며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와 함께해 주시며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할 삶을 통하여 온전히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삶을 살게 하도록 주님께 지혜를 주시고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합심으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도할 것은 예수산책 에이케이피씨 비전을 위해서 같이 기도해, 기도하겠습니다. 말씀 공동체, 제자 공동체, missional 공동체를 세워줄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이 일 가운데 애쓰고 수고하는 모든 리더십들과 또 수고하는 모든 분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두 번째 기도해 주실 것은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영아부부터 우리 청소년에 이르는 모든 다음 세대들이 이 시대를 본받지 않고 정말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 말씀으로 깨닫고 말씀으로 세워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유스 사역자를 하나님께 속히 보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기도해 주실 것은 유치부와 영유아부 현장 예배 재개를 위해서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때에 또 우리 유치부 아이들, 영유아부 아이들도 현장에 와서 함께 예배할 수 있도록 열, 위해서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기도 제목은 내일 있을 토요 무릎 기도회, 또 주일, 이번 주일에 있어서 성례식을 위해서 세례 입교 성찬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또 오후 한 시에 있을 내년 예산 공동위원회가 또 하나님 은혜 가운데 잘 마무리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마지막으로 투병 중인 환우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또 슬픔을 당한 유가족들을 위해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박희문, 박미선 집사님 가정 가운데 우리 박희순, 박희문 집사님 어머님이 이번 주중에 소천하셨고, 또 한국 시간으로 어제 장례식이 마쳤습니다. 또 가지 못하는 것으로 인해서 마음이 많이 힘들어하시고 아파하시는데 우리 박희문, 박미선 집사님 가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김박철 목사님 가정, 조중걸 집사님 가정을 위해서 우리 합심으로 같이 기도하고 일상의 삶으로 돌아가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